안녕하세요. 대전 사는 미스터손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당일 캠핑 갈 거예요. 회사 오후 반차 내고 한 육 개월 만에 가는 것 같아요. 겨울에 한번 갔다 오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열심히 캠핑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더워서 걱정입니다. 지금 한낮에 낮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올라가서 이따 고기 구워 먹을 때 엄청 더울 것 같아요. 그래도 거의 한 반년 만에 나오는 거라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. 쭉 가볼랍니다. 아, 날씨 더운 날에 나와가지고 땀을 흠뻑 흘리고 있습니다. 지금 오랜만에 루프탑을 펼쳤어요. 산지 한 칠 년 됐는데 어, 더워서 그런가 아주 텐트 윗부분이 좀 녹은 것 같아요. 원래 제가 가려던 곳이 이제 노루벌이라고 대전에서 유명한 무료 캠핑장인데 거기 들어갔, 들어갔더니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 여기는 상보안유원지라고 여기도 무료 캠핑장입니다. 여기는 화장실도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식수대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앞쪽에 자리 잡았습니다. 원래는 깊숙이 냇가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려고 했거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가 있는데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꽉 찼어요. 여기도 지금 다리 밑에 지금 장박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, 아, 일단 장비 세팅 해놓고 배고픈데 밥 먹기 전에 선풍기 바람 쐬고 있습니다. 너무 더워가지고 아이스박스 새로 산 걸 개시했어요. 코로나 아이스박스. 고기랑 뭐 토마토 이것저것 해서 챙겨왔습니다. 콜라랑. 좀만 더 쉬었다가 밥 먹, 밥 먹을 예정이에요.
루프탑 텐트라고 제가 갖고 있는 텐트 중에서 제일 크고 비싼 텐트입니다. 차 위에 달려 있고요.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돼요. 차 위로. 여기 보시면 엄청 넓어요. 한 사 인? 마른 사람 기준 네 명이서 잘 수 있고요. 좀 넉넉하게 잘 거면 두 명, 세 명이면 충분합니다. 매트리스가 되게 푹신푹신해서 지금 창문 윈도우 열어놨어요. 너무 더워가지고. 아, 여기 텐트 윗부분이 다 녹았어요. 지금 보시면 더워서 다 녹은 것 같아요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 안타깝네요. 산지 칠 년 되긴 했지만 거의 삼백 가까이 주고 산 텐트라. 아무튼 요거는 나중에 생각하기로 하고, 이게 텐트 차 위에서 자기 때문에 되게 좀 뭐, 뭐랄까 뭐 안전하긴 하죠. 안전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뭐, 뭐 야생동물이 여기 근처에 있진 않지만, 이제 나쁜 점은 이제 내려갈 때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. 밤에 소변 마려울 때 좀 조심해야 돼요. 아, 여기도 텐트가 아쉽게도 녹고 있네요. 아, 끈적끈적. 내려가겠습니다. 고기 구워 먹으려고 지금 가스 토치로 숯에, 아이고 튄다, 불 붙이고 있어요. 원래는 장작에다 붙여 먹는 걸 좋아하는데 날씨가 더운 관계로 숯, 숯 피우는 것도 더운데 기분이라도 내려고 피우고 있습니다. 그나마 어제보다는 햇빛이 강하지 않아서 다행이에요. 바람도 선선히 불고 있어서 이제 꼬치 구워 먹으려고요. 불을 토치로 열심히 피우고 있는 중입니다.